여러분 안녕하세요, 핫도그입니다.
아 뜨거.
목소리가 왜 이랬냐고요? 왜냐면 제가 변조기를 하나 한번 해버릴 걸랑요.
아 뜨거.
제가 원래 초딩 컨셉으로 부른다고 하면 제 목소리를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.
억지로 바꿔가지고 하는 이 목소리로 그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저를 혹시나 알아볼 수도 있기 때문에 친구 아이디로 들어왔습니다. 형들 안녕하세요. 미스크림이다.
아 뜨거.
아, 변조 맞아요.
변조면은 딱 돼.
저거 변조 맞아. 변조 맞아.
변조
아닌 것 같은데 말 좀 해보세요. 말 좀 해보세요.
아니, 저 변조 아니에요.
아, 변조 아니래. 변조 아니래.
아,
아 뜨거.
엘사님 목소리가 상당히 귀여우신데요.
말할 때마다 자꾸
아, 귀엽다고요?
좀 변조.
아 뜨거.
저한테 오빠라고 한 번만 불러보세요.
나한테도 한 번만 해줘.
사심 개반.
엘사님 학교 갈 시간 아니에요?
근데 저 이번 주 안 가는데요.
나도 일주일 정도 쉬었는데.
알겠습니다.
아 뜨거.
엘사님 노래 부르실 건가요 지금?
네.
바로 부릅시다. Let's go, let's go.
노래 불러도 돼요? 야!
네, 오케이.
<laughs> 저 그러면 Paranoid 한번 바로 불러보겠습니다. <laughs> 엄마가 밥 먹으러 해서 빨리 가야 되니까 빨리 부르고 가겠습니다. Hey! I will be 빨리 Paranoid. 밤새 나를 지켜 오늘도 잠을 못 자 all night long. 나는 혼자 all night long. 길을 걸어가다 뒤를 봐봐. Paranoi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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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이 보일 때쯤 나는 눈을 감았네. 머리까지 물을 덮어 내가 잘 안 보이게 누군가 내 삶을 뺏어가도 모르게 거리 걸을 때는 뒤를 돌아서 매일이 난 너무 두려워. 누가 날 죽일 수도 외롭고만 있었던 것도 안 보이는 걸. 지금 시간에도 누가 날 겨누고 있어. 아직 안 일어날 걸. 하지만 아무도 몰라.
Oh please don't talk anymore.
멈춰! 아 뭐야! 바로 그냥 대박이야! 제발 아무나 나를 데리러.
I live it in a fucking paranoid. 밤새 나를 지켜 오늘도 잠을 못 자 all night long. 나는 혼자 all night long. 길을 걸어가다 뒤를 봐. Paranoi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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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aranoid. 초등 목소리 떼달라고요? Too many lies there. I'm gonna die. 차라리 넌 나를 초다리 탈래. 또 받치 내 눈에 거의 비야 똑같은 이 voice 돌아 공기 중에. Oh please oh. 멈춰 머리 안의 소리도 제발 아무나 날 데리러. I live it in a fucking paranoid. 밤새 나를 지켜 오늘도 잠을 못 자 all night long. 나는 혼자 all night long. 길을 걸어가다 뒤를 봐.
너무 재밌어. 기다려.
아 뜨거.
고마워요.
연주가 그거야. 너무 익숙해.
아, 저 변조 아니에요.
아, 신초죠.
아, 저 너무 좋아하지 말라니까.
연주 물어봐요.
변조 프로브라고요?
안녕하세요. 변조 프로스입니다. 안녕하세요.
아이스크림 오빠.
네네네. 네.
오빠 근데 노래 어땠어?
노래 잘 부르지.
잘 불렀어?
좋았지.
그럼 나랑 4, 4, 4.
오케이, 거기까지 거기까지.
아 뜨거.
감사드립니다.
아이스크림 오빠.
뭐 할 말 있으신가요?
오빠 혹시 핫도그라고 알아?
이제 핫도그요.
밤새 나를 지켜 오늘도.